1시간 반 걸리거든요. 걸어서 가기로. 터널 같은 길이 나왔어. 아주 특이하구만, 길이. 와, 철길이다. 유명하죠. 드디어 집이야. 배고프냐. 점심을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Muzzle of the shotgun next to her cheek.
Doing? What happened with the boys? Eric called the flight. He was Tiny, tiny, tiny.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앞머리 자르기. 생슈를 끝내기로 했어요. 출근해야 되는데. 붙였다가 떼잖아요? 머리 숱 다 쳐나가지고 머리가 진짜 안 예뻐요. 근데 오늘은 주말이라서 나가서 먹을 게 없었단 말이죠. 있긴 하지. 가성비 있게 주말을 되게 잘 버틸 수 있는 무한 식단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식단이라기보다는 그 일식, 한식 뷔페 같은 느낌의 약간 그래도 주말은 좀 더 다양한 느낌. 한테 약속을 웬만하면 안 잡고 주말이 좀 힘드네요. 그래서 결론은 오늘 주말에 뭘 먹었냐면은 라면은 3분의 2를 먹었어요. 국물은 먹지 않았고 라면은 3분의 2를 먹었는데 밥도 그거 먹기 한 30분 전에 간장 계란밥을 반 공기 정도를 먹었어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 이제 걸어왔어요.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걸어와서 그 전에 카페에서 라떼를 하나 먹었어요. 아이스 라떼 한 잔을 먹고 저 집에 와서 땅콩버터 3스푼에다가 알룰로스에다가 무가당 코코아 가루 넣고 코코넛 오일 반 스푼 넣어서 막 이렇게 저어가지고 그걸 이제 약간 초코 시럽처럼 초코처럼 만들어 먹었거든요. 틀었는데요. 재밌는 거 깜짝이야.
So what do you do?
I'm a lawyer.
아, 월요일, 퍼킹 월요일 진짜. 씨. 이번엔 계란 으깬 거에 밥 조금 넣어서 한
Shut her close.
And your relationship became sexual, did it not?
남은 땅콩우유 먹기. 오늘의 저녁은 현미. 오늘 아침에도 이제 선크림이 진짜 필요하잖아요. 이게 막 백탁이랑 백탁, 끈적임, 유분기 이런 게 없어, 뭐 눈시림 이런 게 없어가지고 어린애들, 민감한 피부를 가진 어른들 다 사용이 가능한 저자극 선크림입니다. 제가 좀 피부가 은근 민감해서 요새 막 알러지 반응할 때가 있거든요. 네, 이건 진짜 하나도 없어. 얼굴, 뭐 목, 손, 팔 등 노출이 쉽게 되는 부위 있잖아요. 제형이 너무 좋아. 그래서 자꾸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 발라서 땀 차는 것 같은 그런 거는 진짜 계속 쓰기가 힘들거든요. 가야지.
1,500원 주고 추가하는데 이거밖에 안 주는 거 실화야?
편안한 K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예쁘지 않지만 찍어줘.
아니, 이게 다 가려진다고.
각도가 안 맞대잖아.
아, 그래, 각도가 안 맞다, 이 말이지.
카메라를 가리고 찍어달래.
됐어?
응.
아, 그만 넣으라고.
독하다, 씨.
요만큼 요만큼.
그냥 물 됐다, 물 됐어.
화들이 많아. <laughs> 이렇게 화들이 많아.
어? 뭐라고? 아, 우리 집 다 그래 지금.
<laughs>
처음부터 서로가 서로 화내면서 왜 화내냐고 또 따지고 서로 웃긴다.
뭐 이렇게 많아졌어?
원래 어차피 결국 그렇게 될 건데 뭐.
아, 웃겨.
아, 그걸 왜
3살 때인데.
유모차에 실리는 게 놈이 갑자기 나가지고 막 손 들고.
열정하게 열정.
특히 진홍이. 걔 그 동네에서 짱이었거든. 박진홍이 딱 뭐라니까 바로 후라이팬 들고 대가리 깨부잖아.
네가 하고
막 여러 가지 네 나름대로 또 세계가 있었겠지. 우리는 이해를 못하는 세계가.
언니하고 아빠는 또 조갑 또 배.
알아, 그 불편한 배.
거기 진짜 멋있었을 텐데. 빵빵 터지고.
아, 소리도 났어?
너 생각 안 나?
소리는 기억 안 나. 미안해서.
옛날에 반동 가서 말 타봤는데 무섭더라.
근데 말 타고 산 오르려니까 난 그거 진짜 너무 무섭더라.
어디든지 갈 수 있어. 근데 비행기 MIJU도 이번에 뉴욕 가면서 14시간 비행기 타고 오니까 힘들지.
응. 아, 귀여워.
요런 좀 가격이 더 싸.
어.
벌써 시원하네.
처음엔 전영
저녁에
도시 가서 맞아.
목살 200g 10,000원이 싼 건가?
이때
엄마 먹어본 거 아니었어?
이 집은 안 먹어봤어.
16,000원 선불입니다.
음. 그거다, 이거. 줄 서서 먹는 파전집 가볼까?
왜 이렇게 줄을 서서 먹을까? 맛있나 봐.
그러니까. 음.
엽서도 팔아? 맨드레이크. 오. 또 시나모롤. 그냥 영상이야, 그래?
아, 영상이.
누워있다 보니까.
아, 당직.
여기 포토존이라는데?
잘 나오나?
잠시 포토 타임이 있겠습니다.
지금 잘 나오나?
도전.
아, 연한도 안 먹어.
남았어? 2분.
내려가는 게, 내려와지.
어머.
저기 밑에도 또.
전선이 있어.
그런가?
완전. 헐, 귀엽다, 이렇게 먹는 거.
뭐가 달라?
피자.
잘 먹을 거다.
진짜 호두도 들었어.
그러니까 나 이거 처음 먹어본다.
추워요, 추워. 그 추워.
말할 수 있는데.
어,
아빠 어디 갔어?
12개 해주세요. 12개요.
근데 왜 뭐라 해?
엄마도 이렇게 해줘. 그지?
있잖아.
그러니까.
응.
지금 자기 건지 아는 게 너무 신기한. 네 건지 신기한. 차가운 물을 넣어주랬어.
이거 뭔데?